아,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, 다시 만 반갑습니다.
예, 예, 근데 아시오, 옆에 이거 뭡니까?
예. 아, 어떤 여자가 아저씨라고 이거 선물 저한테 주더라고요.
아, 그래, 예?
그래서 편지도 하나 주더라고요. 보이소? 이거 편지도 있어요. 제가 한번 읽어봐도 돼요?
예, 예.
저는 개미학교 오빠를 너무 좋아하는 여고생입니다. 얼마 전 점심시간에 친구들과 밥 먹다가 개미학교 오빠 너무 잘생기지 않았니? 이랬다가 다음날부터 혼자 밥 먹어요.
뭐라 하는 게 지금.
밑에 도와주세요라고 크게 써놨어요. <laughs> 네.
그러자 아시오, 옆에 선물이나 보입시다.
예, 예. 선물 한번 볼까요?
예, 예.
선물 뭡니까 이거? 선물. 자, 잠깐만요 이거. 이 브로콜리 돼지 아저씨 아니래요? 브로콜리 돼지 아저씨 맞잖아. 이거 뭐야? 이거 뒤, 어, 뒤에 뭐라 적혔어요. 세 군데에서 소리가 날 거예요. 뭐야 이거?
I love you.
어?
일 안 하실 거예요?
어?
I love you. 일 안 하실 거예요?
여긴 안 됩니다.
뭐야 여기가 안 돼요 여기가. <laughs> 예,
어쨌든 아저씨 오늘 일하러 오신 분들이죠?
예, 예, 예.
근데 우리 서울 사람만 필요하기 때문에 아저씨들 안 됩니다.
예, 예. 에헤, 우리 서울 사람이에요.
아저씨가 무슨 서울 사람이에요.
서울 사람 맞다 그다.
그럼 서울말 잘 써요?
종종 써요. 서울 말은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서울 말은 감미로운 목소리로 말하면 된다면서? 아침이 오는 소리에 문득 잠에서 깨요.
더 자요. 알았다. 아, 뭘 알았다요. 이 사람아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.
저 사람 진짜. 저기 아저씨, 저는 섹시한 몸매가 서울 사람 같죠?
이 사람 미쳤네. 천박하게 뭐하는 짓이야 진짜. 얼굴은 무식하게 생겨가지고 진짜.
아니요, 저 그래도 서울에 있는 학교 나왔어요.
서울에 어디 학교 나왔는데요?
저 서울 봉숭아학당 나왔어요.
무슨 봉숭아학당을 나와요. 타방송사 얘기를 왜 해요 여기서.
너 지금 미쳤니?
아저씨는 어느 학교 나왔어요?
저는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서울대 나왔어요.
이야, 무슨 과요?
공대 간호학과요.
그런 과가 어딨어요 이 사람아. 공대 간호학과가 어딨어.
공대 간호학과 있어요. 그럼 간호학과에서 배운 거 한번 보여줄까요?
예,
아저씨 배가 나왔으니까 아저씨가 임산부 하세요.
알겠습니다. 임산부 해볼게요.
네?
어, 애가 나올 것 같아요.
아, 아, 어, 어, 브로콜리 돼지가 드디어 새끼를 낳았어요.
아,
등남하셨군요. 엄마 모유를 쭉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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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.
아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아저씨들 서울 사람도 아니니까 가라고요 좀.
저희 서울 사람이에요.
저희 서울 사람이에요. 잘 모르시나 본데요. 제 길거리 막 지나가면 서울 친구들이 저한테 궁금한 것도 막 물어보고 그래요.
어떻게요?
한번 보여줄까요?
예.
제 길거리 막 지나가면 서울 친구들이 궁금한 거 묻습니다.
저기 친구야, 장마 때문에 구덩이가 파여서 그런데 이 구덩이 좀 채워줘.
치아조가 뭐야? 너 표준어 와 이래 못 써?
그럼 뭐라고 해야 되는데?
이 구디 좀 메까줘 이렇게 뿌야지.
무슨 몇 가져요 이 사람들. 지금 장난치나 이게. 야, 나랑 장난쳐? 내 만만해요? 내가 만만하냐고 이 사람아.
아씨 옷을 왜 벗어요? 더워요?
덥구만. 더우면 아저씨 은행 가세요.
무슨 은행을 가요, 이 사람아.
두 시에 점심시간 다섯 시에 맞춰요.
뭐 하는 거야, 이 사람아. 야, 내 옷 주워. 내 옷 주우라고.
싫어.
내 옷 주우라고. 이게 맞아야 정신 차리나.
싫다고. 그만 좀 해 이제 그만.
이거 진짜 참말로 한번 해보자는 거야? 한번 해볼래요?
야, 내가 만만해?
뭐?
이게 뭐냐 이게 참말로.
옷 벗으면 어떡할 건데?
야, 이거 진짜 한번 해보자는 거야 뭐야 이거? 어? 어? 하지마. 아, 좀 하지마. 아, 됐어 좀. 좀 하지마. 니 때문에 부끄러워 진짜.
아, 좀 하지 마요.
하지 말라고 이거.
왜 그래요, 그 옷을.
하지 마 좀.
아, 하지 마.
얘가 우는 이유는 이게 얘 옷이에요. <laughs> 네 옷 다 늘어났다. 다 늘어났어.
이거 완전 남의 옷 훔쳐가지고 도둑이네, 도둑. 이거 완전 도둑이야, 이 사람 이거 완전.
이게 진짜 한번 해보자는 거야? 강아지야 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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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 기다려. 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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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 돼지 기다려. 기다려. 물어! 물어! 어허 돼지 기다려. 은행 가서 기다려. 두 시 오십 분까지 기다리면서 브로콜리 처먹으면서 기다려. 물어! 물어! 어허 기다려. 개미새끼 공격!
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, 이 사람 장난치나 진짜. 일 안 하실 거예요?
일 너무 하고 싶어요.
일 너무 하고 싶어요.
자, 그럼 오늘 목욕탕에서 때 미는 일인데 누가 먼저 해보시겠어요?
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.
그럼 할기 씨가 때를 밀어주시고 제가 때 밀러 가는 손님입니다.
네. 예, 예, 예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자신 없어요?
뭘 자신이 없어요, 이 사람아.
너 왜 자신이 없니? 손님이 왕이야. 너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.
그럼 아저씨가 대신 밀어줄래요? 무슨 쉬는 날이에요.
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잘할 수 있어요?
저는 너무너무 잘할 자신이 있어요.
진짜로요?
하고 싶어 안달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
얼만큼요?
일 너무 하고 싶어요.
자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어우, 저 급하니까 때 좀 빨리 밀어주세요.
어, 그러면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오세요.
아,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왔어요.
그럼 사우나 가서 땀 좀 빼고 나오세요.
아, 땀도 빼고 왔어요.
그럼 저쪽 가서 살 좀 빼고 오세요.
무슨 살을 빼고 와요, 이 사람아. 빨리 등부터 밀어줘요. 등부터 밀어달라고 빨리, 이 사람아.
아저씨, 제가 뭘 잘못했나요? 살려주십시오.
아, 나와봐.
제발 살려주세요.
아씨, 제가 밀어드릴게요.
예, 할기 씨가 밀어주세요, 그러면. 이야, 아저씨 등을 굉장히 시원하게 미는데 이 시원하게 미는 비결이 뭐예요?
손톱으로 밀었어요.
무슨 손톱으로 밀어요.
아씨, 이거 내가 할걸.
아저씨 왜요?
아, 이래 웃길지 몰랐어요.
그럼 아저씨는 뭐 잘하는 거 있어요? 잘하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, 이 사람아.
저 이래봬도 이번에 가수 하려고 비트박스도 연습했어요.
비트박스요?
한번 보여줄까요?
예.
보여줄까요? 저 그럼 비트박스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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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스 조금만 낮춰주시고 스네어 조금만 높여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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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트리스. 아, 마이크 다 했어. Say yeah, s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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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야야야야 해야죠. 서태지 노래 모르세요?
아, 나와봐요.
여러분 개미핥기 비트박스 한번 보시겠어요?
먼저 기, 기, 기본적으로.
어, 너 정말 신기한 느끼는구나.
아, 줘보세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아, 이런 거 좋아하세요? 진작 말씀하시지. 부끄치고 빡! 부끄치고 빡!
알았다, 알았다. 잠깐만요. 알았다. 이 마이크 꽂고 있는 모습이 핫도그 닮았어요. 아저씨는 지금부터 케찹 파마가.
아저씨 머리는 무슨 동충하초 닮았어요. 동충하초 퍼먹어.
닮긴 닮았네.
아저씨는 인삼 닮았어요. 여러분, 여러분 아직 인삼 못 봤죠? 인삼으로 변신? 인삼.
당신들 일 못 시키겠으니까 가라고 좀. 어?
아저씨 일 시켜주세요. 일 너무 하고 싶어요.
매, 맨날 둘이 붙어 다니면 장난하시니까 그럼 한 사람만 나고 한 사람만 가요. 예?
어, 이 양반아, 우리 웃어 보이나? 어? 야, 우리 서울 올라가 형제처럼 의지하면서 살았는데 그깟 일 때문에 우리 우정을 포기할 거겠나? 어? 개미학기 가자.
누구세요? 전 일하고 싶어요.
아 진짜 둘 다 일 못 시키겠으니까 둘 다 가요.
그럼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?
그럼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?